안녕하세요. 사주 속에 들어있는 건강의 약점을 찾아보고 그 건강의 약점을 보완하는 예방법을 알아보는 사주 동의보감 시간입니다. 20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의 시간에는 폐결핵 있죠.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동의보감 시간에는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인데요. 폐결핵은 결핵균이 폐를 감염시켜서 발생하는 질환이죠. 2015년 기준으로 해서 결핵 환자 수는 인구 10만 명당 63명이더라고요. 우리나라 결핵 발생률은 점차 감소하는 추세고요. 그러나 여전히 OECD 국가에서 결핵 발생률이 가장 높습니다. 이 폐결핵이 위험한 것은 이거를 방치해 뒀을 때, 치료를 잘못해 뒀을 때 폐뿐만 아니라 합병증이 상당히 많은 병이라 위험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는 어떤 사주팔자일까요? 자, 이 폐결핵은 폐허증, 폐가 약하신 분들 있죠. 폐허증인 사람들이 앓곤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주팔자에 불기운이 강해서 쇠가 녹는다든가, 폐에 관련된 거는 쇠기운이죠. 쇠기운이 불기운에 녹는다든가, 아니면 쇠기운을 설기시켜주는 게 물이죠. 물을 많이 생하다 보면 쇠가 쇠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팔자의 물기운에 쇠기운이 많이 설기됐을 때, 힘을 잃었을 때 이런 사주팔자들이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쇠기운이나 흙기운이 가세를 해주면 회복이 빠르겠죠. 그리고 쇠기운이 불로 인해서 이렇게 쇠가 녹고 있는 형상이다 그러면, 쇠가 약해졌다 그러면 원로에서 불이 오게 되면 더 병세가 악화되겠죠. 또 물에 의해서 설기가 심해서 폐결핵이 심하다 그러면 물이 오게 되면은 더 병세가 악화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는 폐와 관련되기 때문에 폐가 열에 의해서 녹는다든가 물에 의해서 설기를 많이 당했을 때 이런 사주들이 취약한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를 한번 보시고, 예를 보시고 거기에 해당하는 약성을 한번, 좋은 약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부터 보자고요. 자, 이 사주팔자를 보자고요. 계해년 신유월 을묘일 임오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가 되는데요. 왜 그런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일간이 을목 작은 나무로 태어났네요. 나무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나무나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나무부터 찾아볼까요? 나무는 일지의 묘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해수안의 갑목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연간의 계수 작은 물, 연지의 해수 큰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임수 큰 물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자, 그러면 내 편의 세력이 제법 힘이 강하죠. 묘목, 작은 나무, 계수, 해수, 작은 물, 큰 물, 임수, 큰 물까지. 이렇게 되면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있는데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일간의 힘을 빼놓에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날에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나무가 생해준 오행이니까 불이 되겠고, 재성은 나무가 극한 오행, 흙, 관성은 나무를 극한 오행, 쇠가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불부터 찾아보자고요. 불은 시지의 오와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재성인 흙을 찾아보자고요. 흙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연지, 해수안의 무토, 시지, 오안의 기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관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월간의 신금, 월지의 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상대편은 오와 작은 불과 신금, 유금, 작은 쇠 뿐이네요. 사주 강약 잡기가 좀 애매한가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상대편 중에서 오화 있죠? 오화는 어떤가요? 위에 임수가 쏟아지면서 이 오화는 꺼져버렸네요. 불이. 그죠? 그러면 상대편 하나가 사라졌네요. 자, 신금, 유금이 오화로 뿌리를 내리고 있어서 힘이 좋은 것 같죠? 그러나 계수, 해수 합쳐진 물기운 있죠? 물기운에게 너무 힘을 많이 뺏기고 있네요. 더군다나 수다 금침까지 당하고 있어서 힘이 전혀 없는 그런 형국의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러니 나한테 가장 위협적인 쇠들이 물의 설기를 받아서 힘이 없어지다 보니까 사주가 강해졌다는 얘기죠. 자, 강사주인데 이 사주를 강해졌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 강한 계수, 해수, 임수, 큰 물, 작은 물이 합쳐진 물이 나무에게 공급된 것은 좋은데 적당히 해야 하는데 너무 많은 물이 공급되다 보니까 나무가 썩고 있네요. 불도 한 점도 없고 뿌리 내릴 흙도 없다 보니까 나무는 부목되고 썩고 있다는 얘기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용신은 뭔가요? 용신은 사주의 병이 물이죠. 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썩고 있다는 얘기죠. 나무가. 그래서 묘목, 작은 나무로 같이 물을 빨아주면 좋은 그런 용신이 되겠네요. 그러나 용신이 울체를 걸렸죠. 일간하고 같이 물을 먹다 보니까 거의 묘목도 썩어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용신이 힘이 너무 없는 그런 형국의 사주팔자가 되어 있습니다. 자, 희신은 뭔가요? 희신은 이 사주에서 병이 물이죠. 물기운을 잡아줘야 좀 숨을 쉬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물을 잡아주려면 큰 나무, 갑목이나 임목이 가지고 수생목을 받아서 큰 나무들이 물을 빨아들일 때 일간이 숨을 쉴 수가 있다는 얘기죠. 썩지 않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큰 흙, 마른 흙이 오면 좋겠죠. 무토나 술토, 진토 같은 경우는 물하고 한 통속이니까 안 좋고, 무토나 술토가 가지고 이 사주에 강한 물기운을 잡아줄 때가 아주 좋은 그런 운기가 되겠습니다. 사주에 물이 병이기 때문에 물을 잡아주는 그런 데가 좋겠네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이 사주팔자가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가 됐다는 얘기죠. 자, 폐를 주관하는 거는 쇠라고 그랬죠. 쇠기운을 쳐다봐야 되겠죠. 쇠기운은 신금과 유금이 보이네요. 월주에 얼뜻 보기에는 힘이 있죠. 천간과 지지가 뿌리를 내리고 있어서 힘이 있는 것 같지만 바로 옆에 계수와 해수, 많은 물에 금생수를 하다 보면 이 작은 쇠는 힘을 다 잃어버리고, 특히 계수 해수는 큰 물이다 보니까 힘 뺏기다 못해서 이 큰 물에 퐁당 빠져버리는 수다근침으로 힘을 모두 잃어버렸다는 얘기죠. 이렇게 폐를 주관하는 쇠가 힘을 잃어버리니까 폐에 약점이 생긴다는 얘기죠. 이런 사주팔자가 바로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기에서 물기운이 더 와가지고 더 이 힘을 빼게 되면은 폐결핵이 깊어진다는 얘기죠. 흙이 와가지고 흙이나 또 아니면 큰 나무 와서 물을 막아주면은 쇠가 살겠죠. 그래서 그때는 병세가 호전되지만 큰 물기운이 와가지고 물기운이 오게 되면은 이 쇠가 힘을 잃어가지고 병세가 악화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폐결핵은 폐와 관련되기 때문에 이 폐의 동태를 잘 살피면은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고 어떨 때 병세가 악화되고 병세가 나은지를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병세가 악화될 때는 물기운이 와서 쇠의 힘을 뺄 때고, 병세가 호전될 때는 흙이 마른 흙이 와가지고 큰 흙이 와서 물을 막아줄 때와 갑목, 임목, 큰 나무 와서 물을 막아줄 때 이 설기를 당하지 않기 때문에 신금, 유금이 힘을 받아서 병세가 호전된다는 얘기죠.
또 반대로 이 사주는 물기운이 강해서 쇠가 설을 하는 관계지만은 만약에 사주팔자에 불이 있죠. 불기운 조열해 가지고 쇠가 녹고 있다면 어떤가요? 쇠가 녹아도 쇠에 힘이 없는 거와 똑같다는 얘기죠. 그런 분들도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흙이 예를 들어서 진토라든가 축토라든가 축축한 흙이 오게 되면은 사주에 강한 열기운, 불기운을 설을 해주고 그 다음에 쇠기운에게 힘을 주기 때문에 폐결핵이 아주 호전되는 그런 운기가 된다는 얘기죠. 반대로 불기운이 강해서 쇠가 녹고 있으면은 운에서 불이 온다든가 불을 생해주는 나무가 오게 되면은 쇠가 더 녹아버리기 때문에 병세가 악화되는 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주팔자에 폐결핵에 취한 사주팔자를 알아봤고, 폐결핵에 좋은 약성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폐결핵에 좋은 약성을 한번 알아보면은 맥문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맥문동은 폐와 위장을 보호해 준다고 합니다. 폐와 위장을. 그래서 폐를 보호하다 보니까 폐결핵, 만성기관지염, 기침을 멈추게 하는 효과가 있어서 폐결핵이 좋다는 얘기죠. 특히나 자양강장이 뛰어나 기력이 떨어졌거나 신체가 허약한 사람들에게도 좋고 변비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네요. 이뇨작용에도 큰 도움이 주다 보니까 부종에도 좋은 약성이 맥문동이 되겠습니다. 어떤 맥문동이 폐와 위장을 보호하기 때문에 폐결핵의 효과가 상당한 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박주가리입니다. 박주가리는 폐결핵에 상당히 좋은데 박주가리는 폐결핵뿐만 아니라 정력증진이 좋고 특히 피부병 등에 좋다고 합니다. 강장제이며 해독작용도 하고 허약한 체질에 좋으며 발기부전에도 좋은 게 박주가리가 되는데 폐결핵에도 아주 좋은 약성을 가진 게 박주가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폐결핵에 좋은 탕약으로는 연화탕이나 자음 광화탕이 있겠습니다. 이 탕을 드시면은 폐결핵에 아주 효과가 있는 탕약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에 폐결핵에 취약한 사주팔자를 알아봤고 약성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